그렇지. 오야, 이거 안 나온다, 야. 이야, 에휴, 엄청나게 덥습니다. <coughs> 아, 오랜만에 좀 짐바리 했지만은 많이 덥네요. 아, 자, 이 고기에 대한 열정, 예, 꼭 잡아야 된다는 열정. 야, 이 붕어가 뭐길래, 그죠? 아, 이만큼 밀고 들어가갖고. 자, 자, 그래서 오늘 대포가 출조한 곳은요, 강계입니다. 강계 출조를 했고요. 아, 여는, 아, 이곳은 지금, 아, 좀 입질한 거야, 지금. 네. 아, 입질을 하네요. 지금 올라왔다가 내려가는데. 팍 차고 가야 되는데, 안 가네. <laughs> 그러면 이 옆으로 짓다가 뛰어갈 낀데. 에, 자, 저번 주에 제가, 예, 안동댐 얘기했죠. 안동댐 저 갔다가, 예, 시원하게 꽉 맞고 왔습니다. 뭐, 저만 꽉 맞은 거 아니에요. <laughs> 다 이제 꽉 맞고, 예, 내려왔는데, 아, 이상하게, 예, 수위는 불어오르는데, 고기가 골쪽으로, 어, 안 탔다. 예, 살치만 실컷 잡고 왔다. 그래 보시면 됩니다. 붕어가 타면은 이제 울렁울렁거리면서 여기저기서 고기가 나올 건데, 붕어가 안 타서 못 잡았다. 그래 보시면 됩니다. <laughs> 언제 나람 잡아서 한번 더 가야 될, 더, 한번 더 들어가야 될 듯 싶어요. 에, 자, 오늘은 이제 짐바리 했는 만큼, 에, 뭐 꼭 이제, 에, 조항이, 조화가 꼭 있었으면 싶네요. 에, 우리가 보면 보통 이제 짐바리 하고 들어올 때는 하, 좋죠. 기분이 설레이고, 에, 이제 고기 못 잡고 나갈 때는 참 허탈합니다. <laughs> 이 짓을 와 하노 싶어요. <laughs> 오늘은 이제 이 짓을 와 하노 안 싶게 최선을 다해서 또 사이즈 좋은 붕어 잡아서 꼭 대리만족을 한번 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한번 다해 보겠습니다. 아, 자, 화이팅 하고, 예, 바로 낮부터 한번 시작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예, 미세한 입질이라도 좀 까딱까딱 거리면서 입질을 하네. 자, 화이팅 갑니다. 자, 화이팅! 바로 낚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오늘 비가 좀 잡혀 있어 가지고 왜 될지 모르겠습니다. 아, 슈슈 간다. 그렇지. 이리 와, 임마. 이거, 이 새끼가, 이거. <laughs> 첫수 나옵니다. 이리 온나, 바로 들어온다. 아이고야. 이리 와, 이리 와. 야, 이거 곡 잘 떴네. 야.
아, 딱 한 마리 나오네. 아따. 아, 한 마리 나옵니다. 아따. 기분 좋게 한 마리 나온다. 아, 월척은 안 되겠고, 아, 아, 나 아홉 시 꽉 찬 아홉 시 정도 되겠네요. 아, 딱 빵 좋다. 튼실하이. 자, 고기 나옵니다. 야, 이거 얼마 만에 보는 고기인지 모르겠다. 야, 예, 제가 이제 요 촬영을 전에, 예, 씨알 작은 거를 한 두 마리 정도 잡았어요. 잡고 바로 이제, 예, 카메라를 켜고, 어, 촬영을 하니까 바로 다시 입질이, 입질이 들어오네요. 아따, 일단은 막 똥 싼다. <laughs> 붕어 똥 싸. 여기 빨리 망태기 놓고, 예, 또 집중해서 한번 더, 잡, 더 한번 잡아보겠습니다. 야, 이 낮부터 이거야. 야, 일단 낮에 나오는 붕어입니다. 고기 좋습니다. 아. 자, 아, 이제 전투 준비 완료했습니다. 아따, 쫄딱 맞았습니다. 아, 비가 오다가 안 오다가 막 그런 식이기 때문에 방법이 없다. 아, 그리고 이제 이거 지금 이게 개구리 밥이 좀 떠내려 왔다가 왔다 갔다 그러기 때문에, 아, 일단 뭐 낚시하는데 조금 애로사항이 있네요. 원래 이게, 이게 쫙 빠져나가야 되는데 안 빠져나가네. 일단은 뭐 지금 요, 이, 이 부유물 때문에 일단 낚싯대도 어, 세팅을 한 세네 대 더 해놨습니다. 대를 바꾸려고. 어, 일단은 뭐 어느 쪽에 올지 모르죠. 우측에서 올지, 어, 좌측에서 올지. 일단은 뭐 입질 들어오면은, 어, 최선을 다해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. 낮에 그거 비 안 올 때, 잡았는 게 있으니까 일단은 뭐 입질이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일단은 어, 어, 자, 밤낚시 바로 시작해야 되겠습니다. 아, 모기가 벌써부터 따라든다. 아, 비 오는데도. 자, 밤낚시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어, 이래, 이래 되는데. 이렇게 밑밥은 뭐 좀 이따가 자주 자주 이렇게 치는 걸로 그렇게 합시다. 에. 자, 저 개구리밥 밀려가네. 자, 됐어. <laughs> 자, 한 마리, 오, 한 마리 나옵니다. 오, 씨. 이리 와. 어.
아, 참. 야, 이 울적 되겠나? 씨. 에. 야, 조명 그거 하고 있다. 빵은 좋네. 야, 딱 터크리 좀 되겠다. 야. 자, 한 마리 나옵니다. 야, 아, 빵 좋죠. <laughs> 야, 배터리 바꿔 끼운다고. 야, 사이즈 한번 볼까요? 아, 사이즈가 안 된다, 이거 월척. 이십구 점 오다, 이십구 점 오. 아이고, 내 참. 찌 올라오는 거 영상을 못 찍어 싶다, 야. 자, 지금 이 시간에 열두 시 다 됐는데 올라오네, 야. 더 해보겠습니다. <laughs> 잠 못 자겠다, 씨. 이건 힘 좀 틀리지? 아따. 한 마리 나옵니다. 아따. 지금 한 땅에 올라가죠. 너도 올척 되겠네, 잘하면. 피아노 소리 들어들 한다. 야, 이거 월척 안 되겠다, 씨. 에, 딱 아홉 시 되겠다. 아홉 시네. 에. 아이고. 자, 한 마리 나옵니다. 또, 또 나옵니다. 야, 씨알이 조금 아쉽네. 예. 더 한번 잡아보겠습니다. 빨리 조명 끄고, 고기 들어올 때 빨리 조명 꺼야 안 되겠나. <laughs> 자, 월척 두 마리만 더 잡으면 분량 나온다. <laughs> 자, 고기 좋습니다. 야. 자, 예. 입질이 조금 지금 뜸하죠. 예. 주워 먹을 거 거의 다 주워 먹었다. 예, 그래 보시면 됩니다. 예, 요럴 때 밑밥 한 번씩 쳐주면은, 예, 좋아요. 요거는 뭐 내가 제가 폼이 아니고 실질적으로 치는 겁니다. 낚시를 위해서. 이거 뭐, 야, 의외로 제가 지금, 예, 이 밑밥을 치면서도, 아, 얕은 데서 와야 되는데, 이거 뭐 깊은 데서 오니까 이거 뭐, 이거 뭐 감을 못 잡겠어. 감을. 참 희한하네. 시간이 많아가 하루 더 하면은, 예, 제가 깊은 데 던지겠는데, 아, 일단 밑밥은 됐어. <laughs> 일단은 빨리 불 끄겠습니다. 아.
그렇지. 나오니라. 으, 새끼. 이리 와. 아따. 뭐, 깊은 데서 나오노, 이거. 야, 거기가. 아이고, 아이고, 야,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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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아유, 씨, 마이크 좀 끌어졌나, 씨. 잠깐만요. 음. 마이크 대고 있네. 아따. 뭐, 이런 게 있다. 다 풀리가, 씨. 아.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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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한 마리 나옵니다. 야. 야, 고기 좋습니다. 야, 고기 좋네. 야, 강고기라니 거칠다. 비늘이. 아, 딱 월척 되겠네. 내가 봐서는. 예, 사이즈 한번 재볼까요? 예, 사이즈 오케이. 예, 사이즈 오케이. 아따. 지금 열두 시인데, 아, 지금 나오면 잠 못 자는데, 야. <laughs> 자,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. 고기 좋죠. 아, 야, 씨알이, 예, 딱, 딱 삼십 턱걸이 되겠죠. 예, 예. 자, 영. 아이고야, 가만히 있어라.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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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자, 영. 딱 삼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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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 턱걸이입니다. 자, 합니다. 아따. 고기를 오랜만에 봐가, 씨. 자, 조심다, 고기. 야. 낙동강 고기 좋다, 씨. 자, 더 한번 잡아보겠습니다. 아, 이 잠 못 자고 싶은데. 조명 빨리 꺼야 되겠다. 그렇지. 오야, 이거 안 나온다, 야. 뭐고? 제발, 오야, 어디까지 가노? 제발 붕어해야 된다. 그렇지. 야, 내 뜰채가 없는데 지금 골치 아픈데. 야, 역시 긴 데서 나오구나. 붕어해야 된다. 잉어면 안 돼. 잉어면 안 된다. 잉어면 안 된다. 아, 이거 씨발. 잉어다. 아, 씨, 잉어다. 아, 내 꼭 씨 붕어겠노. 아, 하나, 둘, 셋. 오이샤, 참내, 진짜. 아, 내 발갱이다, 이제, 이제 발갱이다, 발갱이. 붕어 내려왔습니다. 와, 이거만 잡으면서도 잉어면 안 된다. 근데, 아, 이거는 바로 놔, 놔주겠습니다. 잉어, 이거는. 아, 아, 야, 올라, 씨. 가. 아, 딱 긴장 없소리 했네. 씨. 아, 한 마리 한 줄 알았습니다, 진짜. 아, 씨. 아, 참. 자, 이제 날이 많이 샜습니다. 아, 바람이 막, 아, 엄청나게 붑니다, 지금. 아, 뭐, 아침장 별 의미 없지 싶습니다. 아이고, 철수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거 잡은 거, 예. 예, 잠시 비 안 올 때, 예, 그거 잡은 걸로 만족을 하고, 아마 아쉽지만 또 철수를 빨리 해야 될 것 같아요. 어. 자, 고기 보여주고, 예, 마무리 하는 걸로, 예, 그렇게 합시다. <laughs> 방법이 없다. 아, 참. 자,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<clears throat> 아이고, 씨알이 좀, 그래도 요거 뭐 잡은 걸로 만족해야 안 되겠나 싶어요. 예. 자, 고기는 이렇게 꽉 찬 아홉 치, 뭐, 월척, 예. <laughs> 잔챙이, 자동 방생됐습니다. <laughs> 아이고, 사진 찍고 가지, 이 새끼. 자, 바로 요거 방생하겠습니다. 예. <clears throat> 방법이 없다. <laughs> 아이고, 이게 고기라고 해도 고기 참. 손만 요거 받으면 만족해야 되겠죠. <laughs> 날씨가 안 맞다, 날씨가. 가거라. 글로 가면 안 돼. 사자 되라.
예, 대포입니다. 아, 비 쫄딱 맞네. 비 쫄딱 맞고 있어, 지금. 아유, 아, 철수할 때, 에, 비 쫄딱 맞으면 철수를 하네요, 지금. 아, 신발이 많이 해갖고, 에, 결과는 조금 만족하지 못했다. <laughs> 에, 허리급 이상이 좀 나올 줄 알았는데, 에, 날씨 탓인 것 같습니다. 에, 들어올 때는 날씨가 좋았는데, 에, 이제 막 비가 오락가락 오락가락 했으니까 방법이 없네요. 에, 저로서도. <laughs> 다음 편에는 또 더 사이즈 좋은 붕어 잡아서 어, 대리만족을 꼭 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카메라 비 맞고 있다. 지금 빨리 마무리할게요. <laughs> 자, 화이팅! 들어갑니다. 자, 화이팅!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편에 좀 좋게, 더 크게 한번 잡아볼게요. <laughs> 갈 데가 없다, 오세요. 참.